자, 안녕하세요. 어, 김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고 어, 하나하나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선생님이 분석본을 조금 먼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여러분 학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십일 번부터 읽어볼게요. The next flight will be at two p m 십이 번. The castle stands on the top of the mountain. 십삼 번. Dokdo lies in the East Sea between Korea and Japan. 십사 번. I'll stay in bed and get an extra five minutes sleep. 십오 번. We live in a rapidly changing information society. 십육 번. My friends and I went to a museum last week. 자, 이렇게 돼 있는 게 보이는데요. 자, 우리 오늘은 어떤 부분을 할 거냐면 지난 시간에는 주어 동사로 완벽한 문장들을 좀 봤어요. 근데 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잠깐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 주어 동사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다른 요소가 들어가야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문법적으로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의미상으로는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로 문법적으로 완벽하다 하지만 부가적인 의미를 필요로 하는 애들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A를 우리 뭐라고 표시할 거냐면 이제 부사 혹은 수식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기본 개념 가지고 한번 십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The next flight will be at two p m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선 the next flight, 다음 비행기는 will be, 뭐뭐일 거야. 언제 있을 거냐면 두 시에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비동사는 여러분들이 뭐뭐이다라고 많이 알고 있지만 사실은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쓰여요. 그럼 여기는 다음 비행기가 있을 거야, 두 시에 라고 해주는 게 좋겠죠. 추가적으로 at이라는 전치사는요, 어떤 자그마한 시간 단위요, 뭐 시간 단위를 사용할 때 쓰는 전치사입니다. 시, 어, hour, 뭐 한 시, 두 시, 세 시 이런 거랑 많이 쓰입니다. 두 번째, The castle stands on top of the mountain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선 castle은 성이라는 뜻이고요. On top of는 우리 top 알죠? top은 맨 꼭대기잖아요. On top of A, A 위에 있는 이런 표현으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mountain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산입니다. 그러면 castle, 그 성이 stands, 서 있는 거야. 어디에 서 있냐면 on top of mountain, 그 산 위에 서 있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십삼 번 한번 볼게요. Dokdo lies in the East Sea and between Korea and Japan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독도는 이제 lie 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많이 알고 있냐면 lie, lied, lied라고 해서 거짓말하다라고 많이 알고 있어요. 이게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이긴 한데요. 우리가 lie가 다른 표현도 있어요. lie, lay, lain이라고 해서 놓여있다 혹은 눕다라고 되어 있는 이런 애가 있거든요. 그러면 독도는 놓여 있다라고 봐주셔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 놓여 있냐면 동해에 놓여 있습니다. Between Korea and Japan. 한국과 일본 사이에요. 자, 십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I'll stay in bed and get an extra five minutes sleep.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우리는 침대에 머물러 있을 거고요. And get an extra five minutes sleep. 그리고 자, get a sleep 하면은 잠을 자다라는 뜻이거든요. 아, 오 분, 추가적으로 오 분 더 잘 거야. 오 분 더 잘 거야. 이런 표현입니다. 자, stay는 머무르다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고, 이제 뭐 사실 우리나라 노래에도 케이팝에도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뭐 stay with me 이런 표현들 있죠. 그래서 stay 머무르다로 가져가시면 되고, 혹은 뭐뭐이다라고 해석이 될 때가 있어요. 아, 뭐뭐이다. 그래서 이런 용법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 한번 보면요. 우선 읽어보면 We live in a rapidly changing information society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단어가 조금 어려워서 여러분들께 추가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자, rapid 하면은 빠르게라는 단어인데요. 얘는 어디에서 왔냐면 rapid, 빠른이라는 형용사에서 왔어요. 음흠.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이렇게 빠르게라고 해서 부사가 됩니다. 그리고 change, 여러분들 change 하면은 바꾸다라는 표현이잖아요. 근데 이제 changing 하면은 바꾸는, 변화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information 하면 정보, 그 다음에 society 사회입니다. 우리는 살고 있는데 어디에 살고 있냐면 in a rapidly changing, 빠르게 변화하는 information society, 정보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괄호친 rapidly changing이 지금 뒤에 있는 information society를 어, 부가 설명해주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보면요. My friends and I, 내 친구랑 나는 went to museum. 박물관에 갔어요. 언제? Last week. 지난주에 박물관에 갔습니다. 이렇게 가져가주면 되고요. 여러분 혹시 이제 go의 삼 단 변화, 아, 삼 단 변화라 하면은 얘는 현재를 나타낼 때 쓰는 거고, 그다음에 얘는 과거를 나타낼 때 쓰는 거고, 얘는 이제 피피, have 피피나 뭐 be 피피로 현재 완료 수동태로 쓰일 때 어, 사용되는 게 피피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여섯 단어들은 아까도 설명해 드렸듯이 주어 동사, 그러니까 주어 동사로만 충분해요. 문법적으로는 충분해요. 하지만 의미상으로는 약간 이걸로 끝나면 에? 싶은 경우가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The next flight will be, 오, 다음 비행기가 있어 하면 질문이 남죠. 몇 시에 있는데? 어디에 있는데? 그 추가 정보를 꼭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Stands. 자, 그 성이 위에 서 있어. 근데 어디에 서 있는데? 어디 위에 서 있는데? 이게 궁금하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Lie도 마찬가지예요. 독도는 놓여 있어요. 독도는 있어요. 어디 있는데? 이런 질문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A가 필요한 거야. 수식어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괜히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뭐 기존의 문법에서는 오형식이라고 많이 가르쳤는데 이제 칠형식이라는 개념이 또 있는데요. 거기에는 이 에스브이에이가 새로운 형식으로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얘가 거기서는 이 형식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네 지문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The twenty-first century is the age of information and knowledge. 십팔 번 Water is vital for our brain to function smoothly. 십구 번 A passion for pleasure is the secret of remaining young. 이십 번 Access to medical services remains a problem in many parts of the world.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단어가 좀 많아 보이죠? 음. 여기서 좀 설명할 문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어, 동사, 보어라고 하는 이제 세 번째 파트인데, 우선 S는 주어이고 V는 동사이고 C는 우리가 보어라고 해요. 보어는 뭐냐면 그 말을 그대로 한글로 풀었으면 보충해주는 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제 주격 보어는 이제 주어를 보충해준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특별한 표현인 약간 O, 오 점 C라고 해서 이거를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C라고 하면 우리는 주격 보어를 대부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를 얘기할 땐 특별한 표시로 O까지 붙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보어는 오케이, 보충해준대요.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나를 한번 좀 설명해 볼게요. 자, I'm a teacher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 나는 선생님입니다. 나는 선생님이에요. 어, 그럼 나를 설명할 수 있는 게 내가 무엇인지 어떤 이름, 명사를 가지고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I'm kind, 너무 가식적이니까 I'm bad, <laughs> 난 나쁜 사람입니다. 이런 표현을 쓸 때 나의 어떤 성질, 나의 성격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형용사를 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어 자리에는 어떤 단어랑 어떤 단어만 나올 수 있냐면 명사랑 형용사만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어는 주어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어는 누구야? 이런 형태를 가져요. 뭐라고요? 주어는 누구야? A는 B야. 이런 표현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이는 동사들 좀 정해져 있어서 몇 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대표적인 게 비동사입니다. 비동사는 뭐 구체적인 형태로는 여러분 is도 있고요, are도 있고요, 그 다음에 am도 있고요. 여러분들 외우는 순서로 해야겠죠. am, are, is, 그 다음에 과거는 was, were, 그리고 피피형은 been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애들을 가지고서 뭐뭐는 뭐뭐야 라는 표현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stay, remain 이런 애들이 있어요. stay랑 remain. 그래서 stay는 머무르다, remain도 남아있다, 뭐뭐인 채로 머무르다라는 뜻인데요. 얘네들이 뒤에 명사나 보, 명사나 형용사가 나와서 뭐뭐인 채로 유지되다, 뭐뭐인 채로 남아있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를 가지고 한번 적용해 볼게요. The twenty-first century is the age of information and knowledge. 자, 이십일 세기는요, 이제 정보와 지식의 시대입니다. 라고 해서 is가 나왔고요. is는 A는 B입니다. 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equal 표시를 해주면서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centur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기라고 합니다. 우리가 뭐 이십일 세기 할 때 이십일 씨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여기서 나오는 C가 century의 줄임말이고요. 그 다음에 age 같은 경우에 시대입니다. 시대. 혹은 나이, 나이라고 우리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knowledge는 지식입니다. information은 위에서 했듯이 정보란 뜻이고요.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정보와 지식의 시대입니다. 라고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번이에요. Water is vital for our brain to function smoothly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water is vital. 물은 되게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vital은 중요하다, 꼭 필요하다라는 뜻인데 important랑 같은 뜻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뉘앙스가 달라요. vital은 없으면 되게 치명적인 겁니다. 그래서 water 같은 경우 우리 몸을 위해서 몸에 없으면 되게 치명적이죠. 그래서 water is vital. 물은 되게 필수적입니다. 중요합니다. 우리 뇌가 기능하기 위해서예요. 자, 근데 smoothly 하면은 좀 부드럽게 이런 뜻인데, 자, to부정사 앞에 나오는 이제 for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의미상 주어라고 하거든요. 의미상 주어. 그러니까 이 to부정사가 메인이야. 얘가 메인인데 그 앞에 이제 for가 나와서요. 그 메인, 메인의 활동을 누가 하는지를 설명을 해줘요. 이제 for our brain 하면 우리 뇌가 라고 해서 의미상의 주어처럼, 주어처럼 해석해주고요. 그다음에 to function, 기능하기 위해서라고 가져가주면 됩니다. 그래서 function이라는 단어 정리 안, 해, 안 해드렸네요. function은 기능하다라는 동사도 되고요. 그 다음에 기능이라고 하는 명사도 됩니다. 그래서 water is vital. 물은 꼭 필요합니다. For our brain to function smoothly. 우리의 뇌가 부드럽게 작용하기 위해서 라고 가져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 볼게요. A passion for pleasure is the secret of remaining young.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passion은 열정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열정이고요. 얘의 형용사형이 누구냐면 passionate에서 열정적인 이라는 뜻으로 가져가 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많이 헷갈리는 분들이 이제 fashion, 이제 정말 패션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얘는 F 발음이어서 fa, fashion이라고 하게 되고요. 이제 passion은 P니까 p, p, p 이렇게 터진 소리가 나야 돼요. passion, 얘는 열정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pleasure라는 단어가 있는데 얘는 기쁨이란 뜻이에요. 아, 정말 기뻐요. 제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어 너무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 어, 얘가 어디서 오느냐면 이제 please라는 동사에서 왔어요. 여러분들이 please 하면은 아, 제발 제발 이런 느낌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얘가 동사로 쓸 때는요, 뭐뭐를 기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쁘게 하다라는 단어에서 이제 명사형으로 나온 게 pleasure이고요. secret은 비밀이고 우리 아까 remain 하면 뭐뭐인 채로 유지되다, 뭐뭐인 채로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remaining young 하면 뭐예요? 어린 채로 남아있는 거예요. 오케이? 이제 the secret of remaining young 하면 비밀인데 무슨 비밀이냐면 어린 채로 남아있는 비밀입니다. 그래서 a passion for pleasure, 즐거움에 대한 열정은요, is the secret of remaining young, 어리게 남아있는 비밀입니다. 라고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 번 한번 마지막으로 보면은 Access to medical services remains a problem in many parts of the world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 단어부터 좀 정리를 해보면 access to, access는 to로 함께 같이 써요, 여러분들. 뭐뭐로의 접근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access to A라고 할게요. A로의 접근. 그래서 access to medical services, 의료 서비스로의 접근은요, remains a problem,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어디에서 많이 문제로 남아 있냐면 in many parts of the world, 세계의 많은 부분에 있어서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수식어가 나오는 구조들, 어, 얘네들은 어, 문장, 문법적으로는 주어 동사로만 남아도 충분하지만 의미상 에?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떤 수식어가 필요한 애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보어 같은 경우에는 보어가 기본적으로는 주격 보어라고 해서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이기 때문에 뭐뭐는 뭐뭐이다라는 기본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is라는 애가 대표적인 어, 동사였고 그 다음에 stay, remain 이런 애들도 뭐뭐인 채로 남아있다, 뭐뭐인 채로 유지되다 라는 뜻으로 보어를 쓸 수 있고요. 보어는 주어를 설명해주는 것이고 설명은 명사로도 설명할 수 있고 형용사로도 설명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가져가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들으신 거 가지고 꼭 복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를 계속 들으세요. 오디오를 계속 듣고 계속 말하고 여러분 나중에 쓰기까지 할 건데 이런 식으로 계속 훈련하시다 보면은 이 의미가 이미 한국말로 잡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영어를 들을 때마다 의미가 이제 이미지로 떠오르게 될 거예요. 음. 그래서 나중에는 어떤 경우까지 되냐면 오디오만 들어도 의미가 다 파악이 되는 정도까지 가주셔야 여러분 다음 책인 천일문 핵심까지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한 과정은요, 그냥 그냥 많이 듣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유의해서 한번 가져가 주시고요. 밑에 더 댓글에 제가 PDF 파일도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잘 학습해보면 좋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안녕!